안녕하세요. 지식계여 한류를 꿈꿔라의 김성윤입니다. 이 채널의 목적은 기존의 지식을 학습하는 데 머물지 않고 기존의 생각을 깨고 창조적 사고의 결과물을 내는 데 있습니다. 앞 네 편의 동영상에서 저는 행동주의의 한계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하지만 현대에도 자극 반응의 행동주의 이론은 유효합니다. 매트 리들리는 본성과 양육이라는 책에서 말합니다. 현대판 파블로프 실험은 개가 아니라 초파리를 이용하지만 기본 원리는 동일하다. 실험관 속의 파리에게 화학물질 냄새를 풍긴 직후 파리의 발을 통해 전기 충격을 가한다. 파리는 곧 그 냄새 뒤에 전기 충격이 온다는 것을 알고 충격이 오기 전에 공중으로 날아오른다. 파리는 두 현상의 연관성을 파악했다. 심지어 행동주의 원리를 통해 예쁜 꼬마 선충이란 작고 단순한 하등동물도 학습을 시킬 수 있었습니다. 이 벌레는 뇌가 없습니다. 대신 삼백두 개의 신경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행동도 앞으로 또는 뒤로 꿈틀거리는 것이 전부입니다. 하지만 이 벌레를 특정 온도에서 먹이를 발견하게 하면 특정 온도를 선호하게 됩니다. 조건화죠. 그러나 특정 온도임에도 음식이 제공되지 않으면 이 조건화는 사라집니다. 소거죠. 이 벌레가 있는 접시를 두드리면 운동 방향을 바꿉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팔십 번 한 후 이 벌레는 더 이상 반응하지 않습니다. 적응을 한 것이죠. 체계적인 둔감한가요? <laughs> 이런 조건화가 가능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원리가 갖추어져야 합니다. 근접성, contiguity와 수반성, contingency가 그것입니다. 근접성은 행동과 그것을 강화하는 결과 사이에 시간 간격이 짧을수록 학습이 더 잘 일어난다는 것이고, 수반성은 강화물이 어떤 행동에 일관성 있게 뒤따라올수록 그 행동은 더욱더 증강된다는 것입니다.
행동주의 이론은 객관적으로 관찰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데이터의 수량화도 가능하며 여기에 더해서 대상의 미래를 예측하고 통제할 수 있는 이런 원리도 갖고 있었습니다. 대단하죠? 네 라고 말하는 부분도 있지만 아니요 라고 말할 부분도 분명 있습니다. 위에서 말한 행동주의의 눈부신 성과를 행동주의의 태동 초기에 자신의 간단한 에피소드로 지워버린 사람이 있습니다. 영국의 극작가로 유명한 버나드 쇼는 파블로프의 성과에 대해 다음과 같은 글을 기고한 적이 있습니다. 조건반사란 정확하게 무엇인가? 나는 오십 년 전 첼시에서, 축구팀이 생각나네요. 맨유, 첼시. 열린 해군 박람회에 참석하면서 그것을 뚜렷이 의식하게 되었다. 이 박람회에서 넬슨 제독이 마지막으로 탔던 기함의 모형이 전시되어 있었고, 또 페닌슐러 오리엔탈 해운회사의 일 등 여객선실의 모형도 전시 중이었다. 나는 넬슨 제독이 하디에게 키스를 하고 숨을 거두었던 조종실을 둘러볼 때는 아무런 불편함도 느끼지 않았으나 그 해운회사의 선실 복도에 들어선 순간 배멀미를 느껴서 황급히 정원으로 나와야만 했다. 이것은 조건반사의 아주 적절한 사례이다. 나는 종종 배의 요동으로 배멀미를 경험한 적이 있기 때문이다. 선실을 둘러보면서 페인트 냄새와 뱃밥 냄새를 맡는 순간, 뱃밥은 물이 새어들지 못하게 배의 틈새를 메꾸는 물건입니다. 배의 요동이 순간적으로 연상되었던 것이다. 이 두 가지 사항의 상관관계는 내 마음속에 확고히 자리 잡고 있어서 심지어 땅 위에서 그 광경을 보고 냄새를 맡았는데도 배멀미가 나려 했다. 사실 파블로프와 행동주의 심리학자들이 발견한 자극과 반응의 연합으로 학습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은 파블로프 이전에도 무수한 사람들이 이미 알았고 실생활에서도 사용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고대 그리스인들조차 이 조건화, 즉 연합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지식이나 마음은 감각의 연합을 통해 구성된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사람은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등의 감각적 경험들을 연합해서 지식을 습득하고 이 지식들을 연합해 마음을 구성한다는 연합주의를 주장했습니다. 십칠 세기에서 십팔 세기 존 로크를 비롯한 영국의 경험주의 철학자들도 연합주의를 발전시켰습니다. 생득적 관념론을 주장한 데카르트에 반대하며 인간은 백지로 태어난 타블라라사, 즉 빈 서판을 주장했던 로크에게 지식을 획득할 수 있는 남은 경로는 경험이었습니다. 우리의 감각은 배를 예로 들면 둥근 모양, 노란색, 단맛, 아삭한 질감, 사과보다 약간 거친 껍질 등의 감각들의 연합을 통해 배라는 판단을 합니다. 연세가 드신 분들은 배를 생각하면 제사상에 오르는 과일로 사과보다 귀하다는 생각을 할 것입니다. 이는 배의 가격뿐만 아니라 배와 엄숙한 절차의 제사라는 귀한 의식과 연합해 이룬 생각입니다. 서커스의 동물 조련사들은 스키너의 조작적 조건화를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고 스키너보다 더 많이 그리고 더 잘 알고 있었습니다. 동물을 조련하는데 이들이 스키너보다 더 탁월했음이 그 증거입니다. 이들은 동물의 행동을 예측하고 통제하는 데 귀재들입니다. 이들은 조건화와 그 이상의 원리를 이용해 순한 개들이나 힘없는 쥐나 토끼보다 훨씬 다루기 힘들 뿐만 아니라 위험한 맹수들인 사자나 호랑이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었습니다. 돌고래의 후프 통과하기 묘기를 위해 조련사들은 물속에 고리 모양의 후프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이곳을 통과할 때마다 먹이를 줍니다. 지능이 높은 돌고래는 어렵지 않게 후프 통과하기와 먹이 관계를 연합합니다. 조련사는 조금씩 후프를 수면으로 그리고 또 수면 위 높은 곳으로 들어올립니다. 돌고래는 먹이를 위해 이곳을 통과합니다. 동물 조련사들이 가진 지식은 이런 조작적 조건화를 훨씬 뛰어넘습니다. 사자나 호랑이를 조련시키는 조련사는 이들을 불러내기 전에 조련할 곳에 먼저 들어갑니다. 그것도 맹수들이 보이는 곳에 말이죠.
여기에 더해 마치 날 잡아 잡수라고 하듯이 맹수들의 주의를 끌듯 고함을 지르고 발까지 구릅니다. 여기에 맹수를 위협하듯 채찍까지 휘두릅니다. 맹수를 채찍으로 제압할 수 있을까요? 당연히 어림도 없습니다. 이들이 무시무시한 맹수의 습성을 모른다고요? 그럴까요? 당연히 아니겠죠? 지금까지 살아있는 것을 보면요. <laughs> 이들은 맹수의 내적 심리 원리인 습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사자나 호랑이들이 사람을 공격하는 것은 사람을 식사용으로 여기기 때문이 아닙니다. 인간을 무섭게 공격할 때 보이는 이들의 모습은 야생에서 동물들을 사냥할 때의 정숙함과 침착함과는 다릅니다. 으르렁거림으로 분노를 표출하며 사람을 향해 돌진합니다. 이런 차이는 사람이 사냥감이 아니라 자신의 영역을 침범한 절대 용납할 수 없는 놈이라는 판단에서 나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맹수에게 조련장에 들어가는 것은 자신의 영역이 아닌 타인의 영역에 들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이 낯선 공간에 예상했던 대로 주인이 있습니다. 그 주인은 조련사입니다. 맹수의 기에 눌리지 않는 조련사의 당당한 자세, 지지 않는 눈빛, 두려움 없는 태도, 그리고 처음 보는 채찍 소리 등은 맹수의 왕도 꼬리를 내리게 하고 조련장의 가장자리를 조련사의 눈치를 보며 돌게 합니다. 조련사는 이미 맹수의 내적 심리와 외적 행동 원리뿐만 아니라 그 약점을 너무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맹수라도 자신의 영역을 벗어날 때 엄청 긴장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영역 이외의 지역은 다른 맹수의 영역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맹수, 특히 사자와 같이 무리 생활을 하는 맹수는 서열에도 민감합니다. 그래서 조련사가 자신보다 서열이 높다고 판단하면 결코 대들지 않습니다. 조작적 조건화는 일반인들도 다 알고 있던 사실입니다. 아이를 키울 때 부모는 바라는 행동을 할 때 칭찬이나 용돈 등의 보상을 주고 바라지 않은 행동을 하면 꾸지람 등의 처벌을 줍니다. 시험을 잘 치면 칭찬을 합니다.
학교에서 선생님도 이 보상에 가세합니다. 노력을 통해 성취를 하는 아이를 보고 칭찬에 인색한 부모는 없을 것입니다. 반면 허구한 날 컴퓨터 앞에서 게임만 하는 자식을 보고 쏘아붙이는 엄마의 잔소리는 게임을 멈추게 하려는 처벌입니다. 지각하는 아이에게 청소를 시키는 것도 같은 경우입니다. 학생운동과 노동운동에 젊음을 바친 심리학자 김태형은 그의 책 스키너의 상자 닫기에서 이론 사정에 있는 스키너 이론을 독렬히 비판합니다. 스키너의 이론이 활용되는 영역과 내용을 살펴보면 의미 있는 사실을 알 수 있다. 그것은 스키너의 이론이 무엇보다 동물에게 가장 효과적이고 사람의 경우에는 동물 수준에 근접해 있는 사람에게 가장 잘 적용된다는 것이다. 즉, 지적 수준이 낮을수록, 자아의 힘이 약할수록, 정신 건강이 나쁠수록, 의존적일수록 행동요법은 효과를 발휘하는 것이다. 어린아이, 중증 정신병 환자, 지식 수준이 낮은 사람에게 특히 효과적인 것은 이런 이유 때문이다. 반대로 지적 수준이 높고 자아의 힘이 강한 사람, 정신 건강이 양호하고 독립적인 사람에게 스키너의 이론이 별다른 도움을 주지 못한다. 건강한 인격을 가진 사람은 떡을 얻어먹기 위해 나쁜 짓을 하거나 처벌을 피하기 위해 착한 일을 하지는 않기 때문이다. 그러면 이렇게 누구나 다 알던 사실, 그것도 동물로부터 얻었고 인간에게 극히 부분적으로만 적용될 수밖에 없었던 이론에 왜 그 시대는 그렇게 열광을 했을까요? 김태형은 위와 같은 책에서 말합니다. 우선 스키너가 자기의 이론을 실험을 통해 증명했기 때문이다. 실증주의 철학의 지배하에 있는 미국 심리학은 실험에 목숨을 건다. 미국의 심리학자들은 논리적으로 추론 가능한 당연한 진실도 실험을 통해 증명되지 않으면 무시하지만 뻔한 상식도 실험을 통해 증명하면 새로운 보물이라도 발견한 듯이 난리를 친다. 미국 심리학계의 실증주의 전사들은 실험으로 증명할 수 없는 것은 진리가 아니다 라고까지 말하지 않는가? 그 결과 미국에서는 실험이 비교적 용이한 생리심리학, 행동주의 심리학, 실험심리학, 인지심리학 등만 살아남았다.
사회심리학의 경우에도 자기의 연구 분야를 실험 설계가 가능한 범위로 축소시켜 연명하는 형편이다. 그러니 명명백백하게 확인 가능한 동물 실험을 통해 이론을 정립한 스키너는 열렬한 환영을 받았던 것이다. 또한 스키너 이론이 미국을 지배하던 권력자인 대부분의 자본가들인 이들의 입맛에 맞았기 때문이다. 자본가들에게 스키너의 이론은 사람은 환경의 지배를 받는 무기력한 존재이므로 강화물을 적절히 이용한다면 사람들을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다는 기막힌 가능성을 제시해 주었다. 사람이 실험실의 쥐와 다르지 않다. 미국 주류사회가 그를 환영하지 않을 리 없었다. 그러면 우리는 왜 그의 이론에 열광했을까요? 우리보다 훨씬 뛰어나고 우리들의 롤모델이기도 한 서양의, 그 중에서도 넘버원인 미국에서 들어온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미국의 지식계가 세계 지식계의 헤게모니를 잡고 있으니까요. 조선 오백여 년간의 유산인지 모르지만 우리의 마음 속에는 다음과 같은 불편한 태도가 있습니다. 뒤처진 우리의 지식을 끌어올리기 위해서는 서양에게 고개를 숙이고 그들이 주는 가르침에 토달지 않고 밤낮 가리지 않고 열심히 배워야 한다는 스스로 지은 사명과 같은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구에는 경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 경계는 서양의 이론에 쓸데없는 비판은 거절한다. 두 번째 경계는 우리의 연구 가능 범위는 서양의 이론을 조선시대의 성리학의 목숨 건 송시열처럼 배우고 익혀서 우리의 상황에 적용하는 선을 벗어나지 않는다. 세 번째 경계는 조선시대보다 좀 나아진 것으로 서양의 다른 이론에 의거해서 서양의 한 이론을 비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시대에 이 선을 벗어나는 것으로 사문난적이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바람직한 행동 범위를 벗어난 것으로 판단되어 무시되거나 싹이 제대로 자라기도 전에 잘려지는 신세가 됩니다. 미국 심리학계가 실증주의 덫에 걸려있듯 일본 사회 전체가 스스로 독립적으로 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지시받는 사고의 덫에 옴짝달싹 못하듯 우리 지식계는 아직도 사대주의 덫에서 좀처럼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사에서 사대주의의 끝판왕인 조선, 특히 구한말로부터 이 세기 좀 못 되는 기간 동안의 역사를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하지 않을까요? 중국 앞에서 고개도 들지 못한 송시열의 모습이 미국 앞에 서 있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남아있지 않나요? 좀 불편하신가요? 하지만 직면하지 않고는 더 나은 새로운 단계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기존의 생각을 환기시키는 기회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